중고를 사는 방법도 괜찮은 방법인데, 중고는 제가 이제 커피 머신이나 그라인더, 온수기, 제빙기 이런 제품들이 물이 들어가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연식이 최근 한 이 년 정도 이내에 폐업한 매장에 창고에 보관하지 않고 사용 중인 머신을 구입하는 거는 괜찮다고 봐요. 그래서 그런 머신을 구입하신 다음에 저희 같은 업체한테 이제 설치를 해달라고 하거나 기본적인 보수를 좀 해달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이제 중고는 좀 고르기 어려운 부분이 좀 있긴 해요.
그러면 새 상품 사는 사람들이 좀 싸게 살 수 있는 방법 없나요?
새 거를 우리 같은 업체들도 이제 패키지라는 상품을 구성해서 커피 머신, 그라인더, 제빙기, 온수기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시면 세트 할인가로 해드려요. 그리고 또 이왕이면 이제 커피 한, 판매하는 회사들이 원두도 같이 유통하거든요. 또 원두를 같이 쓰시면 추가 또 할인해드려요. 이왕이면 커피 머신도 관리받으면서 원두까지 납품받으시면 세팅도 해드리니까 한 군데에서 원스톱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좋죠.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근시일 내에 오픈하신 분들이 했는데 사정이 생기셔서 폐업하시거나 그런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우리가 납품했고 또 관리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 년 이내에 좋은 중고들 나오면 그걸 같이 껴서 해드리면 새 장비로 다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할